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여기는 신방동입니다. 아산 바로 옆이에요. 맛이 어때요?
음, 괜찮아.
명함이면서 동시에 쿠폰입니다. 아까 보여드린 거는 작은 거는 삼십 개고 이거는 오십 개입니다. 진짜 푸짐하죠? 이거는 엄마한테 갖다 드리겠습니다. 한 시간 정도 냉장 보관을 해버렸습니다. 모르고. 과연 굳어졌을까? 한 시간 정도로. 오? 그래도 쫀쫀쫀한데? 뭐 굳어지지 않았네. 한 시간 가지고는. 음, 촉감이 진짜 찐빵 같아요. 냄새도 찐빵이에요. 근데 찐빵 맛이랑 완전히 틀립니다. 음. 식감도 빵 같지 않고 그렇다고 떡 같지도 않은 게 빵과 떡의 중간 단계의 좀 식감이에요. 쫀득거리기는 한데 약간 빵의 식감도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찐빵은 별로 안 좋아해요. 찐빵 중에서 맛있는 팥을 쓰는 곳은 못 봤거든요, 지금까지. 근데 이거는 진짜 제가 좋아하는 팥앙금입니다.